오른쪽 스나. 왼쪽으로.
그 우유통 다운. 폭 조심. 내리막 다운.
이게 삐스 나거든요.
어, 천막이. 피.
비쇼, 스나. 자, 피살 해봐. 하려나.
그냥 무시하고 설할게요.
어, 해.
필이래요.
피, 피.
폭탄이 설치됐습니다.
나 잡아야 돼요, 잡아야 돼요.
나 그냥 싸우면 안 될까?
아, 아니요.
아니야? 나 필이라.
<laughs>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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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글로 올 것 같은데. 나이스.
미션 성공.
그냥 싸웠어.
레드팀 승리.
<laughs>
<laughs>
이렇게 나르지. 나오는 게 있지. 아,
와, 씨, 방까지 포기였네.
비쇼.
이렇게 방까지 깐.
센스나.
이거 아니네. 나르네.
나 없는 것 같아.
센쇼딘. 사과박스 20.
하나 더, 하나 더.
자, 그,
아, P42.
어디야?
삼각지. 삼각지.
들어왔어?
아니, 샌드박스 그 P41이야. 신나.
아, B에도 스나 하나 있는데.
이스나 센스나 제라플 에이겐.
아, 작업해야 되겠다.
비쇼.
아, B 잡박디.
접박에 비쇼.
쟤는 아예 들어오는 것만 잘라버려.
오빡으로 간다, 온다.
무조건 올 텐데. 반피 필이라.
막, 막,
오빠게 비숏이야.
한 대. 이밖에.
비숏. 센. 센터.
아, P48.
우박, 우박 그대로.
아우, 뒤로 왔네.
미션 실패.
깜짝이야.
블루팀 승리.
아, 아깝다, 근데. <clears throat>
그럼 변신이 왜 이렇게 안 돼 있노, 이거?
센 나왔다. 센스는 나왔어. 센스 나왔었어.
삐롱. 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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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둘.
빠져, 빠져, 빠져.
셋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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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셋.
아,
삐롱까지 셋. 이거 B방에 셋 있어요, 누나.
벌써 올라와 보네.
아, 뒷길 스나. 박스 빼꼼히 하고 있다, 뒷길에서.
까비, 까비. 셋 자꾸 나오네.
클대신 낮은데.
나왔네.
낚시, 낚시.
우리 팀 또 딴 데는데?
낚시, 센, 오른쪽 대문. 김정래 한 대. 비숏.
1mm.
세네, 세네. 필. 사업박스 필. 사업박스 필.
아, 이게 너무
센 대문 붙었다.
어, 뭐야. 에이, 전지스나.
붙었어, 대문.
우유통스나. 우유통스나 있었어?
센 다운, 센 하나 더. 센 라플이다.
이거 삐스 나거든요, 하나는.
피스나의 센 라플에 A.
우유통 쓰나네요. 센 밀까요, 그냥?
에이쇼 필 15. 에이쇼 P15.
이게 우유통 들어오는 거 조심.
P15타. 천막 안 보이고.
하각대.
아, 저기, 삼각대, 삼각대.
아, 삼각대야? 아, 설단 줄 알았네. 삼각대 스나.
기다리는 건 내 특기야.
아, 타이밍 진짜.
쟤도 못 봤어. 피백이야. 친구 온다.
에이!
<laughs>
아, 나 이 심리 싸움을 왜 이래 못하겠냐, 나.
샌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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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나 붙었어요 바로. 삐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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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폭.
쇼진, 쇼진.
센 센 센 센 센 센 센 센.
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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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. 이 새끼 아무 생각 없이 그냥 W를 막 찔리지?
사과 박스도 있어요.
현진이라 그래.
어, 천막아래. 삼각대. 뭐야, 볼륨폭 뭐야? 아, 삼각대 둘.
삼각대, P 12.
쓰레기통이랑 천막 아래.
천막 50. 설대 쓰레기통 천막. 쓰레기통 다운. 설대 다운. 천막, 천막.
천막 천막.
다운, 다운.
나이스.
와우.
째째째.
이거 바로 세린 하는 거 조심하셔야 돼요.
응.
쟤 그냥 바로 붙던데.
1턴 넘어가야 돼. 어, 나 반샷 맞았다.
뒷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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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라플이 저거 있다. A 조심.
나 반샷 맞아서 B 조심. B 조심.
쇼포. 사과박스. 센스.
사과박스 둘. 센숏의 사과박스. 들어오려 그런다, 센. 바로 들어온다. 센인.
하나 더.
A 조심. B 박스 스나까지는 없어요.
센인.
한 대.
센인.
삐롱 하나 다운. 삐롱 하나 더 다운. 삐롱 하나 더. 삐롱 하나.
대문, 대문 쪽, 대문 쪽, 대문 쪽, 대문 쪽, 대문 쪽.
B방 스나.
대문 다운.
B방 스나. B방 스나. 라스트 B방 스나.
뒷길.
나이스.
나이스.
아, 샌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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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샌들.
아니, 쌤 좀 열고 보면 안 되나? 이렇게, 씨. 싸워주는 거야.
천막 아래 돌. 어, 총이 안 나가네.
A설, 아, A설 때 삼각대.
설대 삼각대, 에소포, 천막이.
삼각대, 천막이. 천막이, 천막이, 삼각대는 다운이에요. 예, 천막이, 천막이.
여기서 천막 있으나 라스트.
에롱으로 빠진 거 조심. 천막이 그대로 있다.
아, 못 잡았어?
천막 아래.
아니!
까비.
아. 진짜 우리 팀 진짜 심하다, 좀.
와, 우리 팀이 저건 너무 바보같이 나왔다. 바보같이 나왔다.
아니, 그걸 못 잡아줘?
에이, 한 번 더 뛰는 거 조심. 뭐 하는 거야, 걔?
A쪽 간 거 같은데?
몰라, 에이쇼 몰라. 세린 다운, 세린 다운. 안 갔어, 안 갔어. 안 갔어. 에이, 에이. 예전, 예전.
나 저 넘어갈게.
어, 넘어가자.
우유통, 우유통.
하나 더, 하나 더, 하나 더, 하나 더.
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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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센.
삼각대 필, 삼각대 필.
세린 다운, 세린 다운.
아, 총알이 없네.
에이 둘이야?
A둘, A둘, A둘.
어.
아, A 둘. 천막 아래랑 삼각대 있어요. 삼각대는 P28.
아.
아, 까비.